안녕하세요. 언남입니다. 제가 이전에 몇 가지 영상으로 남성분들이 여자를, 여성분들을 만나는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는 영상을 올렸죠. 어, 오늘은 어, 여성분들 입장에서 남성을 만날 때 조심해야 될 부분 한 가지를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이전 영상에서 어, 남자와 여자의 가치라는 타이틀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죠. 거기에 뭐라고 제가 말씀드렸냐면 여자의 과거, 그 다음에 남자의 미래, 즉 남자의 어떤 커리어, 그 다음에 얼마나 나중에 어, 직업적인 부분에서 잘할 수 있는가, 얼마나 여자에게 좀 더 어, 리소스를 가져오고 그 다음에 가족을 형성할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을 말씀드린 거고, 여성분들은 어, 그 전에 어떤 남자를 어떻게 만나왔는가 부분을 놓고서 이 두 가지 남성과 여성의 가치를 비교하는 영상을 어, 올려드린 적이 있죠. 오늘은 그러면 여성분들 입장에서 남자가 과연 어, 본인의 직업이나 미래에 대해서 거짓말을 했을 경우에는 어떠한 일들이 벌어질 수 있고 무엇을 조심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드릴까 해요. 첫째, 어, 제가 하나 예를 드리면 어, 남자가 만약에 본인의 직업에 대해서 거짓말을 하고 어떤 여성분을 만난다고 하면 그 남성분은 보통 본인의 말이 거짓말이 아니라는 거를 증명을 하기 위해서 좀 여러 가지 행동들을 약간 과하게 할 확률이 높아요. 뭐 예를 들어 본인이 의사라고 거짓, 의과대학을 다니는 학생이라고 거짓말을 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그 사람은 아마도 의과 관련된 서적을 본인이 들고 다닌다거나, 아, 이거는 실화입니다. 실화를 바탕으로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을 말씀드리는 건데, 어, 의과대학 책을 갖고 의과 건물에서, 데이트도 의과대학교 건물 관련된 식당에서 밥을 같이 먹고, 이렇게 하면서 여성분을 본인을 믿을 수밖에 없게 만들 거예요. 또 의과 지식이라는 게 일반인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지식이 아니기 때문에 어, 그 여성분 입장에서는 뭘 어떻게 자세하게 물어보기도 뭐해요. 그쵸? 어, 이, 이 얘기의 결말은 어떻게 됐냐면 결국은 그게 들통나게 됐는데 어, 그 남자분, 거짓말하는 남자분과 여성분과 여성분의 엄마가 해외여행을 가기로 계획을 한 거죠. 근데 해외여행을 가는 도중에 뭐 여권이라든가 신분을 관련해가지고 조사하고 알아보고 하는 과정이 있었겠죠. 그때 이제 들통이 난 거예요. 본인이 의과 대학생이 아니라는 것. 어, 또 하나 예를 또 들어드리면 어떤 남자가 어, 본인이 서울대 법대에 다니면서 사법고시를 준비한다고 거짓말을 하면서 어떤 여성분을 만났어요. 사법고시를 준비하는 건 맞는데 서울대학교생은 아니었던 거죠. 그때 여성분이 그 남성분 뒷바라지도 하고 고시 준비할 수 있도록 준비도 해줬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어, 서울대 법대생은 아니었던 거죠. 근데 이 여성분이 믿을 수밖에 없었던 게 그 남자분의 친척 중에 실제로 서울대 법대를 나와서 사법고시에 합격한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데이트 중에 한 번을 그 친척 서울대 법대를 나와서 사법고시에 합격한 그분을 데리고 나와서 같이 데이트를 하면서 하루 정도 어, 그 여성분에게 직접적으로 어, 이러이렇다라는 말은 하지 않았지만 여성분으로 하여금 아 그래, 친척 중에 저렇게 서울대 동기도 있는데 정말 서울대를 다니는 게 맞겠지라고 믿을 수 있게 만든 거예요. 이게 왜 작동을 하냐면은 여성분들이 남자의 어떤 재력이나 어, 어떤 학력을 볼 때 절대로 직접적으로 뭐 그런 분들도 있겠지만 뭐 하지만 뭐 직접적으로 서울대학교를 다닌다는 졸업장을 가져와 보세요. 내지는 그러면 통장 잔고를 보여주세요. 이렇게까지는 하지 않죠. 보통 여성분들이 남성분들의 어떤 사회적 지위나 가능성을 볼 때에는 이 남자의 라이프 스타일이나 한 행동, 그다음에 보여지는 어떤 사인들을 바탕으로 추측을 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알고 있는 어, 거짓말을 잘하는 남성분들은 그 사인만 보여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같은 이런 그룹에 있는 어, 예, 그러한 어떤 그룹에 속할 만한 지인을 데리고 나와서 어, 보여준다든가. 근데 그 지인은 또 그 입장에서 본인 일이 아니기 때문에 굳이 그 여자에게 어떻다 저떻다 설명할 어, 의무나 그런 부분은 없죠. 그 사람도 본인이 어떤 문제가 생기기는 싫으니까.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남성분들이 뭐 여성분들에게 본인의 미래 가치에 대해서 거짓말을 하는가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그 남성분들이 절대로 절대로 어 무슨 물론 위조할 수도 있겠지만 뭐 그것보다는 뭐 졸업장이나 이런 걸 보여준다기보다 어 어떤 그런 사람들이 할 만한 라이프 스타일을 쓱 보여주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런 부분들에 너무 속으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진짜로 그런 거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보통 그렇게 드러내게 행동을 잘하지 않아요. 본인이 본인의 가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은 그거를 overselling 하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